제가 그 세 가지를 말씀드렸잖아요. 간하고 신장하고 뇌, 이제 치매, 파킨슨.
어,
요거를 이제 당독소하고 어떤 연관이 있는지 이제 잠깐 말씀드리면, 저희가 실제 쥐를 가지고 실험을 해봤어요.
음, 음, 음,
쥐에서 이제 처음에 이제 아밀로이드 베타라고 하는 게 치매의 원인 물질이다, 뭐 좀 논란이 있긴 하지만, 아밀로이드 베타라고 하는 그 원인 물질, 치매의 plaque라고 하는 이 물질이 그 유전자를 갖다가 쥐에다가 이식을 했어요.
네, 음, 음.
유전자를 집어넣었어요.
아,
집어넣으면 이 쥐는 자라다가 육 개월, 십 개월 되면 치매가 와요.
치매.
인지기능 장애고 치매가 오는 그런 모델을 만들었거든요.
아, 어, 어.
근데 그 모델의 쥐의 혈액을 뽑아가지고 당독소를 측정했더니 그 모델 쥐의 당독소가 어마어마하게 증가했어요. 그 유전자 하나 집어넣었는데.
예.
근데 일반 건강, 일반 쥐는 똑같은 개월수인데 당독소가 거의 안 생겼어요.
아,
어, 그래서 저희가 아니, 이 유전자 아밀로이드 베타 유전자만 집어넣어서 아밀로이드 베타만 많이 만들게 했는데 왜 당독소가 이렇게 높지?
음, 아,
이게 이제 저희가 치매를 연구하게 된 시작점이에요. 그리고 저희가 그 치매 환자의 또 혈액을 뽑아가지고 당독소를 측정해 봤더니 특정한 당독소가 어마어마하게 증가하는 치매 환자, 예, 치매 환자 혈액을 뽑아서.
음. 아, 치매 환자한테 실제로. 아, 네네네.
근데 그게 그 치매 진단 그 툴이 있는데 엠엠에스이라고 툴이 있고 씨디알이라고 툴이 있는데, 거기에 중증화하고 이 당독소의 양이 비례를 해요.
아, 예. 아,
비례 정도가 얼마냐? 구십 퍼센트 정도 비례. 어마어마하게 일치하는 거예요.
어마어마하네요. 구십 퍼센트면 거의.
어마어마하게, 예. 어마어마하게 일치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 결과를 놓고, 야, 이거 당독소가 치매하고 연관이 돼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연구를, 연구를 저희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했죠.
하고 이제 연구를 시작하게 된 계기. 예.
시작하면서 재밌는 실험을 하나 했어요.
음, 음, 음,
당독소를, 제가 이제 궁금했던 건, 그러면 장에서 우리가 먹은 음식이나 장에서 생긴 당독소가 직접적으로 뇌로 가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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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새 이제 gut brain의 이 연구들이 많이 되죠. 그래서 미주신경을 타고 직접 당독소가 뇌로 가는지, 아니면 혈액을 타고 들어가서 비비비를 통해서 뇌로 들어가는지, 예, 그걸 확인하고 싶어서 저희가 실험을 했어요.
가는지. 그걸 확인.
그 쥐에다가 어떻게 했냐, 미주신경, 뇌하고 장하고 연결되어 있는 신경을 잘라버렸어요.
못 가게 하고 이쪽으로만 가게.
예, 아, 이제 잘랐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보려고 해봤더니, 그리고 그 자른 쥐에다가 당독소를 먹였는데 재밌는 건 치매가 안 왔어요.
예, 예. 음. 아, 정말요?
예, 치매가 안 왔어요.
오.
그리고 미주신경이 살아있는 쥐는 당독소 투여했더니 치매가 왔어요. 예, 이 주 만에 치매가 왔어요. 근데 얘 이 주 동안에 안에 안 왔어요. 그래서 제가, 야, 우리가 지금 연구하고 있는 gut brain 축이 무지무지하게 중요하구나 라는 걸 이제 인식을 했고, 실제 그래서 아, 당독소가 이 축을 따라서 올라가는구나.
음.
우리는 과거에는 신경은 신경만 왔다 갔다 하고 전달하고 어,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신경을 통해서 물질이 이동할 수 있구나.
아, 예. 음.
라는 거를 이미 저희가 파킨슨 질환에서 확인했어요. 아, 파킨슨 질환에서 그 alpha-synuclein이라고 하는 파킨슨 원인 물질이 장에서 만들어져 가지고 미주신경을 타고 뇌에 가서 파킨슨을 유발한다라는 거를 저희가 경희대 약대하고 실험을 해가지고 다 입증을 했어요.
아. 아. 아, 네네네.
그 모든 기전들에도 아주 유명한 저널에도 저희가 이제 publish를 했거든요.
어.
근데 저희가 그것 때문에 똑같이 해봤는데 똑같은 결과가 나왔어요.
네네네.
그래서 아, 뇌하고 장의 연결이 이게 생각보다 심각하구나.
되게 <laughs> 장내축, 네.
아, 예, 장뇌축이 정말 이게 중요하구나. 이제 그런 걸 알고, 그래서 저희가 해봤더니 실제 뇌 해마에 당독소가 엄청나게 쌓였어요.
아.
당독소가 많이 쌓이면 그 당독소 수용체가 또 많이 쌓여요. 수용체가 많이 쌓이면 염증 수치가 올라가거든요. 그게 다 똑같이 일치를 하고, 그 다음에 아밀로이드 베타도 엄청나게 쌓였어요. 근데 당독소를 투여하지는 정상쥐는 전혀 그런 게 일어나지 않고, 그래서 이 주 만에 인지기능 장애가 엄청나게 와요.
아.
저희가 연구를 해보니까. 그래서 이거를 당독소를 해독하는 유산균이나 우리 이제 아미노산이나 이런 것들을 투여를 했더니 인지기능 장애 왔던 게 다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아미노산. 음. 네네. 아.
네. 그래서 아, 이게 기적의 약이 아니라, 아, 약이 아니라, 예, 유산균이나 뭐 이런 아미노산 이런 것들이 생각보다 우리가 제대로 이거를 지식을 알고 하게 되면 이게 우리가 건강해질 수 있다.
그런데 대단한 기적의 약이네요. <laughs> 기적의 유산균과 아미노산 하면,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약이 아니라 이런 것들이 아니라 우리가 먹는 거를 어떻게 조절하느냐에 따라서 이런 거를 예방도 하고 치료할 수 있는 그런 그 개념들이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를 저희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간염, 당뇨병성 간염 환자를 통해서 우리가 입증을 했죠.
그렇죠. 항생제도 아니고 자연식이니까. 예. 음. 음, 음,
그 두 번째 입증이 치매 환자, 알츠하이머성 치매 환자를 대상으로 해서 이걸 입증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대사질환에서 당독소가 얼마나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지를 저희가 입증했듯이 지금 neurodisease, 퇴행성 신경질환에서 당독소가 얼마나 핵심적인 역할하고 그거를 당독소를 해독하는 시스템을 했을 때 그게 정상으로 돌아온다는 걸 이미 쥐에서 저희가 확인했어요.
네네. 질환 하는지. 음.
이제 사람한테서까지 확인이 되게 되면, 예, 저희는 이게 노화, 뭐 모든 이런 대사질환, 뭐 이거를 약 없이도 저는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이제, 그래서 제가 아까 요양병원에서 얼마 안 남아서 인생을 포기하고 해야 될 것이 아니라 식이 조절을 하고 우리가 제대로 된 식이 조절을 가이드를 하게 되면 충분히 회복시킬 수 있고 다시 건강해질 수 있다라는 부분에서 저는, 예, 지금까지 해온 제가, 예, 이런 경험을 토대로 하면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다.
해결 하는. 음, 음.
예. 그래서 이 저희가 지금은 그래서 치매의 이 당독소가 어떻게 기전하는지 사실 기전까지도 거의 다 밝혔어요.
아, 네네네.
예, 거의 다 밝히고 이제 아주 조금 더 디테일한 거를 저희가 지금 학교하고 이제 같이 공동 연구를 지금 하고 있고, 이제 일부는 이제 치매 환자들한테 저희 식품을 예, 예, 투여해서 지금 하는 거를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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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걸 시작했는데, 앞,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한 육 개월 정도면 저희들이 이제 그 결과들이 예, 충분히 나오게 되면 아마 그러면 저희가 예, 좀 더 숫자를 늘려서 어, 제대로 된 아마 임상을 하게 되면 예, 그때는 뭐 예, 저희가 훨씬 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지 않을까.
그걸 하- 하고 계시는구나. 네. 좋아지는 반응을 보고 계시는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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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네. 어.
어쨌든 저희가 지금까지 알츠하이머 치매가 지금 불가능하고 치료제도 있는데 그 항체밖에 없죠.
와. 어. 음. 음.
아, 항체 신약밖에 없는데 그거는 부작용도 있고 사실은 되게 가격도 어마어마하게 비싸죠.
음. 음.
뭐 상상을 초월하게 비싸고 이런데 저희 거는 해봤자 유산균, 아미노산, 비타민 이게 예.
유산균하고 아미노산, 비타민. <laughs> 너무 좋네요.
<laughs> 그러니까 비, 비용도 크게 많이 안 들고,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보면 이게, 이게 정말 국민들의 건강과 예, 노화와 이런 것들을 해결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저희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부작용도 없고. 아, 네. 네. 네, 좋은. 음, 음. 와. 네.
예. 재밌죠?
네네.
예, 재밌습니다.
<laughs>
진짜.